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느라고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아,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아유, 오늘 네, 어제에 이어서 그래도 수익을 좀 낼 수 있어서 아무튼 이십오 년도 잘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십사 년도에 많이 좀 힘들었고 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도 좀, 어, 어려운 시장이었는데, 어, 이월 달서부터 다시 우리 파이팅 하면서 같이 공부해가면서 계속 매매 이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끝에서도 여러분들 매매 기법 공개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체크포인트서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샘 올트만이 방한을 했죠. 음, 굉장히 주목을 좀 많이 받았는데, 어, 이 친구라고 <laughs> 표현하겠습니다. 음, 실제 친구는 아니지만. 자, 이 양반이 오면서 미, 어, 어떤 여러 가지 이슈들을 조금 이렇게 시장에, 어, 선물 보따리처럼 좀 내놓았어요. 자, 뭐냐 그러면 일단은 의료용 챗 지피티의 개발을 검토하겠다. 나 관심이 많다. 어, 의료용 챗 지피티 이거 계속적으로 개발을 해내야 된다. 어, 라고 하는 의견을 내놓았어요. 그러니까 관련되어 있던 의료용 챗 지피티들이 계속적으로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거기에 덩달아서 바이오 관련주들도 엇갈리는 양상을 보여주었죠. 그죠? 그래서 오늘 굉장히 크게 하락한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어, 상승하는 종목들만 보지 마시고 오히려, 어, 이유 없이 하락을 한 종목들도 한번 관심을 좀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에이아이 원격 의료 플랫폼을 확장하겠다. 어, 정말 여러분 이제는요, 어, 이 뭐예요? 병원에 가지 않아도 에이아이로 원격으로 의료를, 어, 진료를 받을 수 있고 처방을 받을 수 있는 이 플랫폼이 만약에 확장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정말 파격적인, 지금 병원에 예를 들어서 어른들 같은 경우 이제 뭐 노년에, 어, 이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병원이 가까운 집이 아니면 또 이사 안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 그죠? 병원하고 가까워야 된다, 대형 병원이 가까워야 된다 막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원격 의료 플랫폼이 확장이 되면서 이 에이아이로 내가 진단과 그리고 처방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정말 획기적인, 어, 기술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큰 상승이 나왔는데, 얘가 미 통신사 있죠? 통신사하고 그리고, 어, 이 뭐예요? 이미 의료기관, 그러니까 보험기관하고도 얘네들이 지금 현재 같이 체결을, 계약을 해가지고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확장성을 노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에이아이 수익화에 노력을 하겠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적으로 당연히 에이아이 섹터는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고, 오늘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또 가지고 왔어요. 자, 거기에다가 불난 집에 기름 부었죠? 뭐예요? 빌 게이츠가 뭐라 그랬습니까? 양자컴. 응?
이거 상용화 하는데 삼 년에서 오 년이면 충분하다. 아이, 젠슨황, 어? 십오 년, 삼십 년? 아니야. 삼 년에서 오 년이면 양자컴 상용화 되는데 전혀 문제 없다. 어, 이러한 그 발언을 했어요. 그래서 양자 암호 관련주들도 굉장히 다시금 힘을 받고 있는 그러한 흐름들을 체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양자암호는 우리가 이전 시간에 공부를 했었는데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대부분 다 상승이 나왔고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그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또 수익을 냈죠. 그죠? 자, 그리고요 여러분 뭐예요? 오늘 영상 후반에 매매 기법 공개됩니다. 요거 여러분 이번에 최초로 다시 공개, 새롭게 공개하는 매매 패턴이니까 여러분들 꼭 배워 놓으시고 여러분들 한 주, 한 주 가지고 다섯 번씩만 연습 한번 해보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자, 우리 오늘 오픈방, 요 무료방이죠? 이, 무료방입니다. 여기. 여기 무료 텔레방이에요. 여기에서 계속 우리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방이 한두 군데가 아니죠. 자, 여러분, 이 좌측에 보이시는 데가 아, 무료방입니다. 무료방. 그죠? 무료방이에요. 무료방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오늘 수익 난 종목들입니다. 자, 보세요. 큐렉소, 디티엔씨알오, 티씨피, 휴림로봇 모두 수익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하는 거라고 하면 이 방에 계시는 분들 다 나가시겠죠. 그죠? 이 방에서 실제로 매매를 진행을 했던 종목들이 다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거고, 티피씨, 그죠? 구 퍼센트 이상 되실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우리가 오늘 새롭게 공략하고 있는 종목 굉장히 이쁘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디티엔씨알오, 자, 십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있는 모습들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큐렉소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오늘 수익을 낸 종목들이 이렇게 많이 음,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신규 종목으로 내일 또 교체를 할 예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방에 어 나도 이 방 들어올래, 무료라고 나도 들어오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하단에 요 번호 있죠? 어, 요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자 뭐라고 하신다고요? 그렇죠. 바로 참여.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참여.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어, 매매하실 수 있는 요 무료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참여하셔서 여러분 무료니까요. 어정쩡한 유료방보다 수익 더 잘 납니다. 잘 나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한번 어, 공부도 하시고 매매도 이어가시기를 바래요. 대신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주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스코넥 가지고 왔습니다. 스코넥이에요. 자, 공짜입니다. 이런 종목 놓치면은 후회할 수 있어요. 예, 이런 거는 여러분 수익 무조건 챙겨야 돼요. 예. 자, 스코넥은 어떤 뭐 간단하죠. 에이아이 기술 활용해 가지고, 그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어딥니까? 메타, 그리고 메타버스, 그죠? 메타버스 여기에 있는 게임을 공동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공동 개발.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코넥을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어떠한 종목이든지 간에 이슈가 있고 소재가 있고 어, 사업 영역이 있어요. 그죠? 모든 종목들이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이슈가 있고 어, 아무리 좋은 이슈가 있더라고 하더라도 세력이 들어가서 얘네들이 주포가 세력의 주포가 올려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수익 납니까 안 납니까? 절대 안 나요. 절대 안 나요. 그래서 이 살아 움직이는 종목을 선별해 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얘는요, 수상한 게 보세요. 재무를 먼저 좀 볼게요. 아, 기술주들의 어떤 단점이기도 하죠. 그죠? 기술주들의 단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자, 그런데 얘가요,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유통 주식수가요, 팔백이십만 주예요. 그죠? 그런데 하단에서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지고요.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 여기서 얼마가 터졌습니까? 볼게요. 백팔십. 작지 않죠? 유통 주식수가 팔백밖에 안 됩니다. 여기는요, 이백. 여기 이백. 여러분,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텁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세력들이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야, 우리 이거를 좀 올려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쭉 매집을 했는데 어, 야, 우리 계획하고 좀 틀어지겠는데 여기서 도망을 나갔다. 만약에 도망을 나갔다. 이 물량 가지고 도망 나갈 수는 없겠으나 그래도 여기서 만약에 나갔다라고 하게 된다라고 하면요, 이거 우상향으로 이렇게 틀어놓을 수 있습니까? 이거 인천 사시는 박 사장님, 충청도 사시는 이 사장님, 저기 제주도 사는 박 사장님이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못 올려요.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거 추세 자체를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추세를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고요? 우상향으로? 그러면 하단에서 거래량 들어온다고요? 이거를 개인들이 절대 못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을 어, 이 타겟으로 좀 잡으셔야 되는데, 대체적으로 유료 리딩방에서 나오는 종목들이요, 고점 라인에서 이렇게 돌파하는 자리에, 이 자리에서 추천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왜? 퍼포먼스가 가능하거든요. 어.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려요. 여기에 따라 들어갈 필요는 없다. 안 사면 그만이지. 왜 이 자리를 잡아야지.
이 자리를 잡으려고 노력을 해야지 편안하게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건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고점에 따라 들어가신단 말이에요. 아니 그러면 어? 야, 이 박사 여기도 지금 고점 아니야? 여러분 얘가요 고점이요. 보세요. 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단기 고점이. 보세요. 얘가요 삼만 삼천 원까지 갔던 애예요. 이제, 이제 저점 여기 찍고요. 요만큼 올라온 거예요. 거래량 동반되는 거 보십시오. 거래량. 이제부터 살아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라니까요. 이런 종목 놓친다고요? 그리고 얘는요 여러분 지금 현재 이 종목에 들어가서 같이 매매를 했던 개인, 기관, 외인 얘네들이 육 개월간 향, 어, 이전 육 개월 동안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했던 금액이요 오천삼백 원 라인이 돼요. 요 정도 라인이에요. 네? 여러분 이런 종목 놓치시면 되겠어요? 안 된다고요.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요 얘는 정말 중요한 자리를 지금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라면, 저라면요 제가 이거는 요 방에서 같이 우리 대응할 겁니다. 자, 라인을 저는 요렇게 잡아요. 요렇게 잡을 겁니다. 여기 고점 시가 이렇게 여기에 이날의 고점 그리고 이날의 종가 그리고 이날의 시가 이 박스권을 요렇게 잡는 거예요. 요렇게. 아, 요렇게 잡고 얘네들이 중요한 라인을 지금 요렇게 돌파를 했잖아요. 자, 지지받고 돌아나가는 자리 요 구간에서 대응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수익을 냈던 어? 여기 보시면 자, 큐렉소, 아로, 티피씨, 휴림로봇 등등등이 다 똑같다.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돼요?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셔라. 수익 챙겨가셔라. 아시겠죠? 이거요 여러분 놓치시면은 정말 바보 소리 듣는 겁니다. 그래서 공짜 종목이다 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여러분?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세요. 스코넥 분명하게 좋은 흐름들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보시면 지금 현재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 없어요. 수상한 흐름들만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얼마든지 우리가 대응을 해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이 방으로 오시면은요, 아침에 오늘도 몇 시에 진행을 했냐면 보세요. 네, 여덟 시 사십이 분에 진행을 했습니다. 여덟 시 사십이 분 장 전에 진행하거든요. 예상 체결가 보면서. 그래서 여러분들 자, 오늘은 이 종목 들어가세요. 이 종목 얼마에 들어갈 겁니다. 제가 이 생방송에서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대응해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여러분 이 하단에 있는 번호로요. 어, 뽀, 어, 참여라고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단기 급등주 이십 퍼센트짜리입니다. 자, 우리 수, 저기 뭐예요? 어, 이름이, 아, 저기 유비온, 그죠? 유비온, 샌즈랩 이월 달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낸 겁니다. 지금 이월 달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그죠? 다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냈죠. 이 방에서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샌즈랩이니, 유, 뭐, 어? 유비온이니 해가지고. 자, 이십 퍼센트짜리 단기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예요? 매매기법. 지금서부터 이 매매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매매기법 일 번은 다 공부하셨죠? 이 번은 이 번이에요. 딱 두 가지만 오픈한다라고 했는데 일 번은 기존에 오픈했고요. 이 번 지금서부터 알려드릴 거니까 이거 여러분 보조지표도 필요 없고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백차트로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뭐냐 그러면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을 해가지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종가 매수할 때 가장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참여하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서, 지금서부터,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매매 기법 약속드린 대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거예요. 이월 달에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린다라고 했죠. 자, 뭐냐 그러면 우리가 이전에 네올 기법이라고 해서 위에 칸, 아래 칸, 물찬 자리에서 매수해서 어, 수익 챙기는 건 알려드렸어요. 요, 요 보조지표 요거죠, 요거. 자, 보세요, 여러분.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알려드렸었는데, 그죠? 솔리드도 그래서 요 자리, 그리고 요 자리, 우리가 함께 대응해서, 그죠? 요 자리. 이 나오는 자리 여기에서 매수하는 거는 알려드렸어요. 그죠? 이거 여러분들 따라하신 분들 다 수익, 솔리드는 지금 다 수익 내고 계실 거고, 그죠? 자, 그런데 어떤 매매, 이번 두 번째 매매 패턴은요, 이거 영, 여러분 진짜 제가 진짜 큰 맘 먹고 정말 다 공개하는 겁니다. <laughs> 자, 뭐냐 그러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 너무너무 쉬워요. 그 누구도 할 줄 모르고요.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네올 매매짜리 아닌데 왜 이 박사가 이거 매수하라고 하지? 어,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죠. 뭐예요? 장대 양봉만 기억하시라니까요. 자, 일 번 패턴 잘 보세요. 장대 양봉인데 이게요, 여러분. 이게 십오 퍼센트짜리 양봉이어야 돼요. 십오 퍼센트. 어? 물론 오 퍼센트짜리도 되고요. 칠 퍼센트짜리도 되고 십 퍼센트짜리도 되기는 해요. 근데 승률을 높이려면 십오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이상 장대 양봉이 나온 종목을 타겟으로 잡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일 번 패턴 뭐예요? 갭상승으로 해서 눌리는 거. 그죠? 이게 일 번 패턴이고요. 이 번 패턴은 종가에서 눌리는 거. 요게 이 번 패턴. 그죠? 마지막 삼 번 패턴 뭐예요? 양봉 안에 갇히는 거. 뭐 잉태형 캔들 뭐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저는 캔들 매매는 안 하니까. 자, 요게 일 번이고요. 이게 일 번, 일 번. 이게 이 번이에요.
이게 삼 번이에요. 요거는 외워 놓으셔야 돼요. 근데 뭐 외울 것도 없죠. 그냥 그림으로 보시면 되니까. 그죠? 가장 승률이 좋은 거는 요 일 번 패턴입니다. 요 일 번 패턴이 가장 승률이 좋고 가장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자, 해서 더하기, 그러니까 막 곱하기 뭐 다른 거 복잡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더하기 또는, 또는 빼기만 하면 끝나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거요. 예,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예시 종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복잡하게 설명드릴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거 오늘 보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 샌즈랩 들어갔거든요. 샌즈랩 오전에. 어. 그죠? 구천백 원에서 오늘 또 샌즈랩 또 대응했어요. 오늘 몇 프로 돌파했어요? 이십 퍼센트 돌파했습니다. 그죠? 얘도 지금 마찬가지로 뭐예요? 어, 요 매매 패턴으로 잡은 거예요. 요 매매 패턴으로. 기가 막히죠? 자, 예시 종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오브젠이었어요. 오브젠. 오브젠 우리가 여기에서 수익, 어, 이거 어떻게 냈습니까? 제가 그냥 공개하는 거예요. 자, 상승 나왔죠. 얘 몇 프로짜리예요? 이십구 퍼센트짜리였네. 십오 퍼센트 이상만 되면 된다 그랬어요. 얘예요. 그죠? 일 번 패턴 나왔죠. 여기서 일 번 패턴 나왔죠. 그죠? 고점, 저점 확인해가지고 고가, 저가를 계산만 하면 돼요. 더하기 빼기. 이거는 제가 P, 피디에프 파일에다가 나와 있어요. 일 번 패턴은 더하기 몇을 하세요. 이 번 패턴은 빼기 몇을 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신청하신 분들께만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수익 다 냈죠? 자, 두 번째 종목 뭐였냐면 이삭 엔지니어링이었어요. 이삭 엔지니어링. 우리 어디에서 수익 냈어요? 자, 여기에서 수익 냈죠. 여기에서. 왜요? 얘 몇 프로짜리였어요? 얘도 십오 퍼센트 이상만 되면 돼요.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왔어요. 갭상승은 아니지만 위로 올라갔다가 빠졌죠? 그죠? 그러니까 일 번 패턴하고 비슷한 패턴인데 얘는 어, 갭상승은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윗꼬리가 올라왔기 때문에 일 번 패턴이라고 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아, 그래서 이만큼 수익이 난 거고요. 다음 펜젠. 펜젠 우리가 요 자리에서 요, 보세요 여러분. 여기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 패턴 또 나왔죠. 그죠? 그죠? 종가 더 여기 고점 고, 주가로 확인하는 거예요. 주가 여기 육천 원, 저가 얼마예요? 어, 요거 공식, 공식은 따로 제가 피디에프 파일에 넣어놨어요. 고점, 저점 계산해서 들어가면은 요 자리가 나와요. 그럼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쭉 가다가 가다가 빵!
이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어요. 자, 예선테크. 예선테크 보세요. 자, 얘는 지금 삼 번 패턴 나왔죠. 그죠? 그런데 삼 번 패턴 나오기 전에 몇 번 나왔어요? 일 번 나왔죠. 그죠? 장대양봉 얘 몇 프로짜리예요? 얘도 그렇고, 자, 얘도 그렇고, 장대양봉 다음에 일 번 패턴이죠? 그죠? 그러면 더하기 빼기 해갖고 요때 들어갔겠죠. 요때. 요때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눌려도 쫄지 마시라 그랬죠. 쫄, 쫄지 마세요. 갔습니다. 그죠? 자, 가자마자 지금 뭐 나왔어요? 삼 번 패턴 또 나왔다고. 음, 삼 번 패턴 또 나왔어요. 그죠? 자, 다음 쎄트렉아이 보여드릴게요. 쎄트렉아이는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여기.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십팔 퍼센트짜리죠? 십오 퍼센트 이상 되죠? 몇 번 패턴이에요? 얘는 이 번 패턴이죠. 이 번 패턴. 그죠? 이 번 패턴 나왔을 때 더하기 빼기, 그쵸? 공식대로만. 여러분 설마 더하기 빼기도 못 하시는 건 아니죠? 어? <laughs> 더하기 빼기도 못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뭐 곱하기 나누기도 아니고, 어? 더하기 빼기예요. 그러면 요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요 자리. 여기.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상승 나오는 거예요. 이거 수익 내는 거예요, 바로. 그죠? 자, 인베니아도 마찬가지였어요. 인베니아. 자, 그쵸? 일 번 패턴 나왔죠? 일 번 패턴. 일 번 패턴 나오고 더하기 빼기 했을 때 요 자리에서 들어가야 되겠죠? 안 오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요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수익 다 낸 겁니다. 맞죠? 지알티. 저는 지알티가 그 종목하고 영, 저 뭐야, 딥시크하고 연, 연관이 있는지 몰랐어요. 어. 연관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얘가요, 우리 몇, 얼마였냐면 사천오백 원이었어요. 우리 매수가가. 왜? 아, 얘가 조금 모자랐었거든요. 조금 모자랐는데 여기서 들어갔었단 말이에요, 사실. 그죠? 근데 이거 걱정하지 마시라 그랬죠. 겨울에 들어갔었는데 시월 말 십일월 달에 지금 어, 올라온다니까요, 여러분. 눌린 종목들도 올라와요. 그죠? 자, 또 뭐가 있었냐면 보세요. 자, 뭐였냐면, 아, 뭐였지? 갑자기 기억이 안, 아, 인베니아. 보세요, 여러분. 인베니아. 자, 여기 나왔죠? 여기, 여기 나왔잖아요. 일 번 패턴. 그래서 요날 들어간 거예요, 요날. 맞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거 아니라 그랬어요. 그냥 더하기 빼기만 할 줄 알면 된다 그랬어요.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때 진입을 한 거예요. 바로 상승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 요것만 기억하시면 된다고요. 승률이 꽤 높습니다. 일 번 패턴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자, 십오 퍼센트짜리면 돼요. 십오 퍼센트 이상. 장대 양봉이 나왔어. 야, 그러면은 여러분 장대 양봉 딱 나온 것들 뽑으려면은 종가에 보면 되겠죠. 일 번 패턴은 갭상승에서 눌리는 거, 이 번 패턴은 종가에서 눌리는 거, 삼 번 패턴은 그렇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이것만 기억하시라니까요. 일 번 패턴, 이 번 패턴, 삼 번 패턴. 각각이 나왔을 때 계산법이 복잡하지가 않아요. 왜 그, 이게 요점이 뭐냐 그러면 세력들도 뭐가 있다? 평단이 있다. 세력들이 가장 싫어하는 건 뭐다? 지들 손실 보는 것 제일 싫어한다. 그 자리를 우리는 공략을 하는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책에도 안 나와 있어요. 이거 책에 나와 있는 거 있으면은 저 좀 알려주세요. 예. 실질적으로 세력들이 이렇게 평단 관리를 한다라는 거를 알고 있는 사람들만 어, 어, 그나마 이런 종목들 좀 노리기나 하지. 그렇다라고 해서 다 들어가면 안 돼요. 다 들어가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어, 이거 나왔네. 다 들어가면 안 돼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더하기 또는 빼기를 해서 계산이 딱 맞아 떨어지는 종목들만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거 공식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요거 똑같이 그냥 뭐 차트 설정하는 거는 하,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종목 어떻게 찾으면 되겠어요? 그렇죠. 장 딱 끝나면 상단에 있는 거 십오 퍼센트 이상짜리 여기에서만 보는 거예요. 여기에서만. 여기에서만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끝난 거 있죠. 그 종목들만 싹 봐가지고 관심 종목에다 싹 넣어놓고 그 다음날 패턴을 딱 째려보고 있는 거예요. 딱 나왔다. 그러면 더하기 빼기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계산기 안 두들겨도 되잖아요. 암산으로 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죠? 더하기 또는 빼기 해가지고 자리가 딱 떨어지는 자리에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요. 진짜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받아가시기 바래요. 이월 한 달간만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고, 네올 매매 기법은 많은 분들께 보내드렸으니까 이번 거 이월 달 한 달간만, 이월, 이월 한 달간만 한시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이월, 어, 뭐 삼월에도 할지는 모르겠는데 뭐 아까 저 굉장히 제가 아끼는 매매 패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신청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께 보내드릴 거고요. 자, 칠오사칠에 사오팔육이에요. 칠오사칠에 사오팔육 번으로 여러분들, 어, 참여, 참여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요거 피디에프 파일 세 장짜리예요. 세 장짜리. 일 번 패턴, 이 번 패턴, 삼 번 패턴 각각의 패턴들. 예, 어떻게 계산하는 건지 <laughs> 여러분 이거 보시잖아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예. 자, 해서 요거랑 보너스 종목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단기 이십 퍼센트짜리 보너스 종목 하나 보내드릴게요. 오늘 여러분 우리 센즈랩 보세요. 들어가자마자 이십 퍼센트 먹었다니까요. 예. 자, 여러분들 <laughs> 오셔가지고 아, 이거 진짜 아까운 건데 큰맘 먹고 공개합니다. 해서 한시적으로만 공개할 거니까 나중에 영상 보시고 나서 신청했는데 저는 왜 안 보내주세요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한시적으로 하는 거고 이 영상 나중에 보신 분들은 못 받아가실 수도 있다. 그러니까 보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몇 번이에요? 칠오사칠에 사오팔육입니다. 칠오사칠에 사오팔육 번으로 참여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정말 큰 맘 먹고 하는 거고 이거 피디에프 파일 돈 받고 팔려고 그랬습니다. 예. 승률 안 나오면 백 퍼센트 환불 이렇게 해가지고 팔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큰 맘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많은 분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서부터 여러분들 신청하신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으로 오세요, 여러분. 이 방에서 제가 요 매매 패턴에 딱 걸리는 종목들 이 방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같이 매매하니까 여러분들 계속 보시면서 따라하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혼자서 얼마든지 수익 내시면서 즐겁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십오 년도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자, 그러면 지금 많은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텔레방에서 바로 매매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어가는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